종으로 찢어진 경우는 오십, 육십 대에서는 퇴행성 변화랑 연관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년 정도 절제를 한 그룹과 절제를 하지 않고 보존적 치료를 한 그룹이 일 년 뒤에 거의 비슷하다라는 연구 결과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손상이 크지 않은 경우는 보존적 치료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반월상 연골은 무릎에 위치하는 구조물로 연골과 연골, 무릎뼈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요 하늘색 구조물입니다. 요게 바깥쪽이랑 안쪽 두 군데 있게 되는데, 반월상 연골판의 역할은 첫 번째로는 일단 충격 흡수가 첫 번째 역할입니다. 하중을 분산을 시켜서 무릎 연골로 가는 데미지, 체중 부하를 거의 한 두세 배 정도를 막아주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 모양 자체가 약간 삼각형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무릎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했을 때 지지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윤활작용을 해주면서 어느 정도 고유감각, 다리의 위치를 파악해주면서 추가적인 손상이라든가 쉽게 걸을 수 있게 해주는 역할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연골판을 보았을 때 이 두꺼운 부분, 바깥쪽 부분은 어느 정도 혈류가, 피가 잘 통하기 때문에 회복이 좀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안쪽 부분, 이 부분은 얇기도 하고 피가 안 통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여기는 회복이 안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이게 좀 작은 종으로 찢어진, 살짝 찢어진 정도는 보통은 회복이 좀 잘 된다고 알려져 있어서 파열이 좀 작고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바깥쪽 부분은 잘 회복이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대부분 퇴행성 변화나 이런 것들이 있고 길게 찢어진 경우는 회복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근 추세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부분 절제를 많이 하였지만 될 수 있으면 부분 절제를 조금 줄이고 봉합이 가능한 부분은 봉합을 하고 보존적 치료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존적 치료를 하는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연골판이 특히 이제 관절염으로 진행하는 단계를 막아줄 수 있는 역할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살리는 쪽으로 최근에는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연골판이 찢어지는 경우는 바로 피가 차지 않고 며칠 지나고 나서 피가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릎에 물이 많이 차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이 연골판이 찢어졌을 때 가장 급하게 해야 되는 것들은 버킷핸들테어, 보통은 양동이 손잡이처럼 반월상 연골판이 찢어지면서 안으로 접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빨리 봉합을 해줘야 되고 아주 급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은 수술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 이와 다르게 루트 테어라고 하는데 이게 반월상 연골판이 바깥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서는 최근에는 조금 봉합을 많이 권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게 바깥으로 빠지면서 반월상 연골판의 기능이 소실이 되고 연골이 닿으면서 관절염이 빠르게 진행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릎이 너무 과도하게 붓는다든가 움직이기 힘든 경우, 통증이 극심해서 잠김 현상처럼 아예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정밀검사, MRI나 초음파를 보고 손상이 조금 크다고 생각해야 하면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것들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릎 연골판이 찢어지는 경우는 과도하게 구부리는 동작이라든가 피벗, 무릎을 과도하게 틀었을 때 찢어질 수가 있게 되는데, 일단은 초기 같은 경우는 안정기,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좀 쉬어주면서 한 이 주 정도 증상을 컨트롤하는 시기입니다. 그때 통증이 너무 심하다 이러면 그때 주사 치료를 고려를 해볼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이 증상들이 회복이 되고 난 다음에는 주변 근육들을 조금 강화를 해주는, 특히 대퇴사두근 운동을 많이 해주는 방향으로 해서 주변 근육을 충분히 강화를 해주고 나면 어느 정도 안정성이 확보가 될 수가 있어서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일상생활에 복귀를 하는 치료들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회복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사람마다 다양하긴 하겠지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그런 치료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앞서 얘기 드렸던 대퇴사두근 주변 근육 강화와 이 고유감각을 강화시켜서 이게 추가적인 손상이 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염증을 좀 줄이기 위해서 소염진통제, 그리고 그걸로도 통증이 좀 잘 안 잡히고 계속 염증이 심해지면서 물이 찰 경우에는 주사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고 있는 주사 치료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단기 통증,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가 있지만 스테로이드를 자꾸 지속적으로 많은 양을 과도하게 쓰게 되면 연골대사의 회복이 저해가 되면서 관절염이 유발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치료는 아주 통증이 심할 때 적은 횟수로 제한을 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연골 주사를 최근에 많이 하고 있으면서 추가적으로 PRP, 보통은 본인 피에서 혈소판이 많은 부분을 채취를 해서 주사를 놓는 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디엔에이, PN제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통은 연어에서 채취한 그런 디엔에이 조각들이 어느 정도 회복을 좀 돕는다는 보고들이 있어서 이런 세 가지 치료들을 최근에는 하고 있습니다. 주사 치료 같은 경우는 회복을 조금 돕고, 안에 염증이 심할 때는 회복이 조금 더딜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염증량을 줄여주면서 재생을 조금 도울 수 있는 치료들을 같이 해준다고 하면 회복하는 시기들을 조금 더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도림 서울정형외과 김동환이었습니다.